문제는 뭐냐면 책이 너무 어려워요. 너무 어렵게 써놨어요. 근데 물리학, 기하학이 우리가 막 생각하는 것처럼 막 공식 나오고 이런 건 또 아니거든요. 일상생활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그 정도의 기하학, 그리고 또 물리학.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? 기하학 하면 우리가 예전에 골프를 할 때 알게 모르게 기하학 활용을 상당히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기하학이라는 게 그거잖아요. 자연현상을 선이나 원이나 점으로 설명을 하는 게 기하학인 거잖아요. 그럼 예전에 우리 V1 같은 거 찍고 이제 분석을 할 때 선 긋고 원 긋고에서 내가 스윙을 잘했는지 못했는지 체크하죠. 그게 결국은 기하학이라는 거거든요. 그리고 물리학 같은 경우를 우리가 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결국은 골프에서 필요한 물리학은 몇 가지 없어요. 스윙을 할 때 필요한 기하학은 제가 볼 땐 딱 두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중력 이해하고 그 다음에 원심력. 예, 그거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리고 또 거기서 하나만 조금 더 추가하자면 뉴턴의 세 가지 법칙, 관성의 법칙, 가속의 법칙, 그 다음 대응력의 법칙. 우리가 지구상에 사는 이상 그 뉴턴의 세 가지 법칙에 다 적용을 받는다고 하잖아요. 그럼 골프 스윙도 거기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물리학도 그렇게 복잡한 물리학이 아니거든요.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사실을 기반으로 골프 스윙을 분석하고 설명하기 때문에 이건 틀릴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너무 어려워요. 제가 이 책을 처음에 접한 게 아마 2001년, 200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이제 계속 봐갖고 이제 지금까지 공부를 하게 돼 있는데 저도 몇 번을 포기를 했어요. 이거를. 원서, 그때는 이런 게 없었으니까. 원서를 보다가, 그러니까 이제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제가 영어를 잘 못하거든요. 저 말은 전혀 못하고 그냥 듣는 거 조금, 읽는 거 조금 하는데 번역을 하려고 하니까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이 책을 쓴 호머 켈리라는 사람이 이 책을 1940년도부터 자기가 이제 골프를 하면서 공학도 출신이거든요. 주변 사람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더라는 거예요. 그리고 자기도 배워봤더니 자기는 납득할 수 없는 방식으로 레슨도 많이 하고 그래서 결심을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. 자기가 공학도니까 이거를 물리학하고 기하학적으로 이 스윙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자. 그래서 1940년도부터 준비를 해서 1969년도에 이 책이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한 30년 정도를 준비를 해서 나온 책이에요, 이 책이. 근데 그 호머 켈리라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거의 완벽주의자 비슷하대요, 성격이. 그러니까 이 책을 쓰면서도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이거는 이거다 이렇게만 썼으면은 그렇게 어렵게 안 느껴졌을 텐데, 그러니까 주어가 딱 있으면 옆에 짝대기 긋고 그 부연 설명이 한 두 줄 나와요. 이렇게 <laughs> 나오니까 상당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문장을 보면 주어가 막 세 줄 되는 것도 있고. 근데 저도 이거를 많이 여러 번 포기를 했다가 그래도 해보자 해보자 해서 지금까지 왔는데 저는 상당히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뭔가를 배울 때는 내가 뭔가 이해를 하고 납득이 돼야지 그걸 따르든지 말든지 하잖아요. 내가 납득이 안 되는데 이게 눈에 들어올까요? 안 들어올 것 같아요, 저 같은 경우는.